With you, I can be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자, 파나소닉 소식하고 어, 소니 소식이 있네요. 캐논 소식도 있고요. 이거 뭐 일제 카메라 소식 전한다고 뭐라고 자꾸 하시는데 어, 이거는 아직 안 나온 뉴스를 전달하는 거지, 어, 이 시장을 좀 알기 위해서 지금 알파 세븐 알 포를 어, 사진학개론에서 구했지만 리뷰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나온 카메라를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어, 나올 카메라들 시장을 좀 전망해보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된 <laughs> 지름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엔엠빅팀 특파원이 또 따끈따끈한 뉴스를 보내왔는데, 파나소닉이 어, S렌즈, L렌즈죠. L마운트 렌즈 일곱 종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이사칠공 이 점 팔과 칠십이백 이 점 팔 요 두 렌즈가 한 달 정도 안에 나올 것 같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광각줌 렌즈 일육삼오 사 점 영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 말 정도 예상하고요. 시그마에도 쓸 수 있고 라이카에도 쓸 수 있는 L마운트 지금 이사칠공, 칠십이백, 일육삼오 이렇게 세 개가 어, 이천십구 년도에 걸려 있고요. 슈퍼 텔레포토, 단렌즈들, 마크로 렌즈 뭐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파나소닉 S1H 소식이 있네요. 동영상 전문 카메라죠. 굉장히 비싸고 전문가들이 쓸 수 있는 바디 손떨림 방지가 육 스탑, 육 스탑이니까 지에이치 파이브가 한 이, 삼 스탑 정도 됐었거든요. 바디에서는. 렌즈까지 합쳐서 손떨림 보정을 했었죠. 원래 지에이치 파이브는. 그래서 어, 두 배 정도 늘어난 바디 손떨방이다. 여기 보면 쿨링 팬 자국이 보이죠. 무슨 하드 같아요. 쿨링 팬이 들어있어서 시간 제한 없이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 쿨링 팬이 들어가다 보니까 후면이 두꺼워졌어요. swivel 액정은 그대로 유지하고 여기에 걸리지 않게, 그래서 케이블 방해받지 않고 케이지도 쓸 수 있고 모든 방향에서 볼 수 있다. 지금 공식 스펙으로는 식스 케이 이십사 피, 오 점 구 케이로 삼십 피가 가능하다. anamorphic을 포함해서 다중비율 녹화가 가능하고 무제한 레코딩에 디알 좋고 지금 최대 육 스톱, 요거 루머고요. 냉각팬 이천사백 만화소 에이치에프알에서 녹음, 요게 지금 루머입니다. 에이치에프알이라는 거는 high frame rate 해가지고, 어, 속도 변화된 레코딩이 있죠. 슬로우 모션 같은 거 할 때 파나소닉은 오디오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찐따, 아니, <laughs> 어, 좀 놀림을 당했었죠. 이제 녹음까지 된다. 그 생방송 시작 언제 하나요? 열다섯 시간 남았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두 시, 그러니까 새벽에 방송을 하네요. 어, 발표 라이브 쇼를 할 겁니다.
다음 소니. 이것도 엔엠빅팀님이 아, 과격한 표현 썼어요. <laughs> 엔엠빅팀님이 쓴 게 아니라 어떤 소스를 주시는 분이 두 악마보다 striping 현상이 덜하다, 알파 세븐 알포가 그런 표현을 썼고, 그 다음에 소니 알파 육천칠백에 대한 루머, 뭐 추가된 내용은 없고요. 단지 <laughs> 초기 루머보다 더 exciting 할 수 있어. Exciting, exciting 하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믿을 만한 얘기는 아직 아니에요. 확정된 소식 아니고요. 초기 루머에는 지금 보면 어, 아이비아이에스, In-Body Image Stabilization인가요? 바디 손떨방이 육천사백에 들어간 버전이다 라고 나와 있지만 이거보다 훨씬 exciting한 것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너무 주관적이라 과대평가하고 싶지 않다 라고 소니 알파 루머스에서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banding noise, 이거, 이거 이제 banding noise라고 부르기도 하고, 음, striping 현상이라고 하는데 줄이 쭉쭉쭉 가는 그런 현상이 소니에서 많이 이슈가 됐었죠. 음, 논란이 됐었는데 이게 피디에이에프로 인한 striping 현상이다. 피디에이에프라는 거는 이제, 어, Phase Detection 에이에프니까 위상차 방식 자동 초점이죠. 그게 이제 센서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striping 현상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요게 banding noise라고 부르기도 하고 striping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뭐 알파 세븐 알 쓰리에서 이슈가 되고 알파 나인에서 또 이슈가 되고 이러더니 급기야는 뭐 알파 세븐 쓰리, 뭐 알파 육천부터 전부 <laughs> 저도 있어요, 저도 banding 있어요 이렇게 자랑하듯이 <laughs> banding noise를 얘기했는데, 이전에도 banding noise는 많이 있었고 피디에이에프로 인한 거는 지금 소니만의 그런 결함은 아니에요. 결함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특수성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아직은 해결 못한 한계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걸 누가 banding noise를 완벽하게 잡을 것인가. 제가 또 어제 사진 정리하다가 이게 Phase One 피 이십오 플러스로 찍은 사진인데 옛날 중형 카메라들 반씩 쪼개가지고 센서를 썼거든요. 이게 <laughs> 그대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셀블라드도 마찬가지로 white balance가 위 white balance하고 아래 white balance하고 안 맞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센서를 사진으로 봤을 때 아직 필름에 가깝게 가기 위한 디지털 카메라의 과정, 과정이다. 문제는 얼마나 자주 보이냐, 또 예측 가능성이 있냐. 왜냐하면 중요한 사진 찍을 때 나오면 큰일 나니까 어떤 때 나오는지가 밝혀지면 그래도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꼭 뭐 flare 같은 현상 있을 때 나타나는 것만도 아니고 또 노이즈가 높을 때 뭐 아이에스오를 높였을 때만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데, 니콘 제트 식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카페트처럼 striping이 갔죠. 이거 일반인이 찍은 건데 제트 세븐에서도. 근데 사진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현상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 이번에 처음 나온 거고 때문에 망했다 뭐 이렇게 볼 건 아니고 어떤 카메라나 이런 현상이 어, 있긴 있는데 이게 얼마나 자주 나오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니콘 제트 세븐을 지금 극도로 crop한 건데 banding이 보이죠, 이렇게? 후지필름 지에프엑스 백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요 선은 지금 누가 그어놓은 거예요. 이거는 banding이 보이죠? 줄이 보여요. 아무튼 이런 현실인데 지금 짐 카슨이란 사람이 알파 세븐 알포가 지에프엑스 백과 니콘 제트 세븐 카메라에서 보였던 전염병 같은 피디에이에프가 없어서, 요건 좀 해석이 이상한 것 같은데 피디에이에프 노이즈가 지금 최소한 striping이 있을 수 있지만 알파 세븐 알포도 최소한 두 악마보다는, 이게 또 과격하죠. 두 악마보다는 적다. 지에프엑스 백이나 니콘 제트 식스, 제트 세븐보다는 적다 라는 주장이 올라왔습니다. 다음으로 재밌는 게 이오에스 알 펌웨어 나왔는데 이 펌웨어 계속 나오는데 이건 지금 이사 이백사십 줌 렌즈 지금 추가한 거고 이 정확하게 뭐가 계속 개선되는지가 안 나와요. 좀 더 화끈하게 제가 이거 처음 발표했을 때 그렇게 리뷰를 했는데 이거 펌웨어 수정이 시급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살살 뒷단에서 고치고 있긴 하겠으나 지금 결정적인 게 별로 안 나오고 있어요. 정리를 해야 돼요. 캐논 RF 줌렌즈 삼총사 태국에서 가격이 공개됐는데 미국 달러로 바꿔보니까 일오삼오 RF 렌즈 손떨림 방지 들어있는 게 이천사백구십구 달러. 야, 강하네요. 이사칠공도 마찬가지. 칠십이백은 이천칠백구십구 달러. 이천팔백 달러라. 하... 이렇게 점점 올라가서 이게 RF mount 지금 미러리스가 싸거나 작은 게 아니라 캐논은 지금 비싸고 강력한 걸로 positioning을 잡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삼백이십만 원 정도면 삼총사 줌 렌즈 사잖아요. 근데 지금 천만 원이네요, 렌즈만. 그러니까 디에스엘알에 비해서 좀 더 가볍고 싸고 이런 건 이제 옛말이 돼버렸고 무겁고 비싸게 가네요. 유저 입장에선 괴로운 일이네요. 점점 비싸지는 미러리스 카메라 렌즈들 소식이었습니다.